작년이죠. 이천이십 년 제주 구단에 입단한 용인 레이번스 출신 선수가 있다고 들었어요. 누구죠?
예, 백승우입니다.
이사장님. 백승우 선수 혹시 지금 전화 연결 가능할까요?
아, 이게 한번 해볼까요?
<laughs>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SGS 매니저가 간다. 오늘의 아나운서 하유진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제가 입고 있는 이 옷 색깔과 관련 있는 곳인데요. 바로바로 까마귀 용인 레이번스 팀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용인 레이번스의 모든 것을 샅샅이 파헤쳐보러 가보실까요? 네, 드디어 용인 레이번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는 오늘의 주인공 손민성 이사장님을 찾아야 한다고 합니다. 하, 이 처음 오는 이곳에서 어떻게 찾아야 할까 했는데 짜잔! 손민성 이사장님의 사진을 긴급하게 구해봤습니다. 이사장님 어디 계신가요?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이사장님
예, 어서 오세요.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혹시 이 사진의 주인공 천구백육십이 년 모자를 즐겨 쓰시는 손민성 이사장님 맞으신가요?
예, 예. 아유, 아닌데요, 제가. 예, 예.
아닌가요?
아유.
도대체 어디 계실까요?
글쎄, 좀 전에 여기 계셨었는데 어디 계셨을까?
제가 한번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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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아니시라고 합니다. 이사장님 도대체 어디 계세요? 여기 계시나? 아, 이사장님! 이사장님! 아, 이사장님 도대체 어디 계신가요? 어? 혹시 용인 레이번스의 손민성 이사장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이 사진의 주인공 맞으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와, 찾았습니다. 손민성 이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SGS 매니저가 간다. 오늘은 용인 레이번스의 손민성 이사장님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용인 레이번스에 대한 간단한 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어, 경북 구미시 어, 선산읍 죽장리라고 하는 곳에서 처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아, 근데 어떻게 해서 구미에서 용인까지 오게 되신 건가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저는 구미에서 그 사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사업을 하고 있다가 이제 지역의 아이들을 위해서 뭔가 좀 할 게 없을까 하다가 이제 축구 교실을 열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후에 이천오 년도 때 아, 축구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좀 팀 운영을 좀 하고 싶다.
음.
그래서 어, 이천오 년도에 용인으로 이제 넘어오게 됐습니다. 예.
아, 네. 그런데 용인 레이번스는요, 특히나 이 협동조합으로 유명한 팀이잖아요.
예. 예, 예.
협동조합으로 운영되는 축구팀, 사실 좀 생소한 개념이기도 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장점과 특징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그 협동조합이라는 건 공동체 의식을 좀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조합이라는 게 그 한 사람에서 운영되는 게 아니라 다수의 같이 같은 생각을 나누고 또 이제 다양한 생각을 나눠서 그 중에 이제 하나의 합의점을 찾아내고 또 그걸 인정하고 어 다시 또 개선시키고 하는 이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축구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이런 바탕이 됐으면 좋겠다.
음. 음.
그렇다 그러면 축구팀뿐만이 아니라 아, 이 시스템 자체도 그래야 되겠다. 그렇다 그러면 뭐가 좋을까라고 생각하다가 십 년 전부터 이제 협동조합을 어, 꿈꿔왔죠.
음.
예.
아, 그래서 이제 용인 레이번스 앞에 협동조합 이렇게 붙는군요.
예, 예.
아, 그렇군요. 특히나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용인 레이번스는 이 지역사회 공헌 활동으로 참 유명한 팀입니다. 실제로 이 검색창에요, 용인 레이번스를 치면 축구 관련 기사도 물론 올라오지만 뭔가 이 기부 활동, 사회 공헌 활동들이 참 많이 뜨거든요.
예.
저는 처음에 이게 축구단인지 봉사단인지 헷갈릴 정도였어요.
<laughs> 예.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대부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부분에서 궁금증을 많이 갖고 축구 지금 현장에 계신 분들이 어, 고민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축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어, 장소 제공하는 곳이 지역이고, 또 그런 지역에서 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건이 부모님들이고, 또 그런 아이들이 와서 활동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는 행복하다.
네. 네.
아, 그렇다 그러면 우리는 그 행복을 어떻게 또 나눌까?
음.
아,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는 그러면 이제 유소년 어린 아이들부터 남녀노소 할 것까지 노년층까지도 우리가 어떻든 간에 힘이 된다 그러면 어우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죠.
아. 네, 네, 네.
음.
아, 결국은 이 축구를 매개체로 나눔을 실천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아, 아니나 다를까 올해도 이 미취학 아동을 대상으로 한 무료 축구 교실이 아, 인기가 최고였다고 합니다. 자랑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뭐 이제 이거는 이제 올해뿐만이 아니고요.
<laughs>
이제 해마다 진행해 오던 거였어요.
네, 네.
그랬는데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가 심해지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나가기나 또는 또 활동하기가 되게 어렵지요.
음.
특히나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미취학 아동들이면 육 세, 칠 세 학생들인데 그 학생들이 이제 학, 뭐 어린이집 가는 것도 어려워하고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꾸준히 진행해 오던, 작년에도 코로나 사태에서도 진행해 왔지만 해오다 보니까는 올해는 뭐 이제 아이들이 여기 뛰고 놀고 하는 게 너무 좋아서 그렇게 하고, 어, 그 이후로 이제 노년층들, 이제 육십, 육십오 세 이상 되신 어르신들, 어, 이제 걷는 축구, 그 다음에 여성들 위해서 또 걷는 축구, 아, 이게 지금 요즘에 이 지역에서 또 핫합니다.
네, 네. 네, 네. 음, 네. 아. 네. 아. 핫한. <laughs> 저희 할아버지께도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핫합니다. 아, 제가 출, 출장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어, 선수들이 축구에만 올인하면 위험하다라는 글을 올려주신 걸 제가 읽었어요.
음. 예, 예,
이 말이 어떻게 보면 용인 레이번스의 이 이념과 좀 맞닿아 있다고 보거든요.
예.
설명을 혹시 해주시겠어요?
네, 저도 이제 그 스포츠인으로 어릴 때부터 이제 성장해 왔어요. 왔는데 이제 성장하고 나서 이제 가정을 이제 꾸리고 또 이제 사회인으로서 성장하다 보는데 아쉬웠던 점이 있었어요. 뭐냐면 내가 학창 시절에 어떠한 그 이야기거리가 없었어요.
음, 네.
딱 이야기거리는 뭐냐면 맨날 운동하는 거.
아,
어, 일반 학생하고도 어울리지 못했던 거.
아, 네, 네.
그리고 또 거기에서 우리가 얻어야 될 지식, 어, 이런 것도 없었고.
음,
그래서 야, 이거 문제 있다.
음,
이러다가 생각하다가 이제 우리가 클럽화가 되고 진정한 클럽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 고민하다 보니까 아, 그렇다 그러면은 이 학습을 놓치지 않게 해야 된다.
네.
아, 그래야지만 된다.
음,
물론 이제 어, 높은 점수를 맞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학습을 놓치지 않아야 누구? 친구들, 교우와 관계, 또 지역사회의 활동들, 그 다음에 나가 다양한 생각, 또 뭐 많은 그 가치관의 어떤 이런, 이런 형성들, 이런 걸 할 수 있다.
음, 네,
이것이 온전한 사회인으로 갈 수 있는데 큰 힘이 되지 않을까.
네.
이래서 어, 학습에 대해서 중요시 여깁니다.
아.
네.
실제로 지난주, 지난번 경기 때 뛰었던 선수들의 등급이 화려하던데요.
어, 아, 예.
<laughs>
고등 이제 일 등급부터 삼 등급까지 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와, 네, 정말 자랑스러우시겠어요.
아, 이제 잘합니다.
<laughs>
뭐 그 학생들이 또 이제 저는 이제 감사한 거는 부모님들한테 감사하죠. 일 등급, 삼 등급은 절대로 운동 안 시킵니다.
음,
아, 절대로 안 시키고 우리나라 현실이 그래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저희를 믿고, 왜냐하면 이전에 그 선배들이 지금 뭐 연대, 고대, 뭐 충북교육대학교 이런 데 가가지고 지금 이제 교사로도 활동도 하고 또 이제 경영인으로도 활동도 하고 막 이렇게 했던 이런 모습들을 줄곧 보시고 또 어 뭐 증거로 보면은 뭐 카페에 다, 다 돼 있으니까, 돼 있으니까 그런 거 되다 보니까는 아마 믿고 보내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쵸, 네.
예.
혹시 등급 상승을 원하시는 학부모님들 계시면 검색창에 용인 레이번스를 <laughs> 검색해주세요. 이렇게 용인 레이번스 경기를 이어가시면서요, 에스지에스 매니저를 직접 또 사용하신 경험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이 프로그램의 특징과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예. 아, 저는 늘 이제 그 이 축구단을 운영하면서 좋은 선수를 만들어야 된다는 데에서는 뭐 이견이 없습니다.
네.
무조건 만들어야 됩니다.
네.
이제 선수가 코칭으로서만 아, 이거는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래서 뭔가 기록으로 남아야 되고 그 행했던 것이 그 기록이 또 바탕이 돼서 기초가 돼야 되고, 그래서 그 기초가 결국에는 나의 가치를 만들 수 있는 걸로 가야 되는데, 우리가 이십삼 년 되거든요.
그쵸. 네.
어, 그러면서 제가 뭐 좀 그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유럽도 다녀보고 뭐 남미도 북미도 다녀보고 이렇게 봤을 때, 어, 한국은 너무 데이터, 아, 시스템에서 좀 이렇게 처져 있다, 아, 준비가 안 돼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 어떤 선수를 다시 보고 싶어도 볼 수 있는 자료가 없는 겁니다.
기록이 없어서.
예. 그리고 또 내가 인간의 어떤 이렇게 기억 속에 남아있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A라는 선수를 어, 다시 이렇게 어, 내가 그때 뭐라고 했지 하고 보고 싶은데도 없는 거예요.
그쵸.
아, 그랬을 때 제가 에스지에스를 만나죠.
음. 어, 선수 개개인들의 이 기록을 뭔가 보관할 수 있고 또 계속해서 이게 넘겨, 넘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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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도 하고 또 선수로서 보면은 자기 관리가 되더라고요.
네. 아.
아, 왜냐면 이제 매일 이제 연습에 나오면 몸무게를 재야 되고, 그럼 내가 오늘 몇, 몇 킬로다?
네. 네.
내가 엊그저께 뭘 먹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왜 이렇게 쪘을까?
아.
식단 조절까지도 하게 되고, 어, 또 내가 거기 더 집중을 하게 되고, 어, 그래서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었다.
아. 네네네네. 하루하루뿐만 아니라 이제 선수 생활 전체까지 다 관리가 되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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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네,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그 전에 돌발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작년이죠. 이천이십 년 제주 구단에 입단한 용인 레이번스 출신 선수가 있다고 들었어요. 누구죠, 이사장님?
예, 백승우입니다.
백승우 선수 혹시 지금 전화 연결 가능할까요?
아, 이게 한번 해볼까요?
<laughs> 와!
네,
여러분 이거 진짜 실시간입니다. 전혀 협의되지 않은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두 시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훈련을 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예, 예. 예.
제주 유나이티드 백승우 선수 전화 연결 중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안, 안 됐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안 됐습니다. 안 됐습니다.
안타깝지만 그래도 이렇게 훌륭한 선수들이 매해 계속 나오고 있고 또 선수뿐만 아니라 진학률도 상당하다고 들었거든요.
예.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용인 레이번스의 궁극적인 목표가 있다면, 그리고 혹은 구체적으로는 올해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저희가 이제 고등부를 창단해서 올해 이제 처음 이제 주말리그를 이제 출전했습니다. 이제 올해 또 해야 될 거는 케이 세븐, 아, 케이 세븐 이제 창단하고, 이제 가을에는 프로 풋살팀까지 아, 해야지만 올해 이제, 예, 올해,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 축구단이, 어, 어쨌든 또 성장해서 또, 어, 올라가겠지만, 아, 지역에, 아, 이 축구라고 하는 이 종목이 어떤 영향을 이렇게 그 가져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를 좀 같은 팀들, 그러니까 같은 종목이죠.
네. 네. 아, 올해 가을에요. 네. 네. 네.
여러 팀들이 같이, 어, 좀 이렇게 느꼈으면 좋겠고, 또 그, 그런 팀들 같이 협력해서, 어, 지역을 좀, 좀 이렇게 스포츠화 시키고, 또 건강이나 또는 또 이, 이걸 통해서 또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있잖아요.
음. 네. 네. 그쵸, 그쵸.
그죠? 음, 우리 팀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팀도 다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다.
네. 지금까지 용인 레이번스의 손민성 이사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축구가 너무 좋고 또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장을 만들어주고 싶으시다는 이사장님의 마음을 저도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SGS 매니저가 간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왜요?
구독, 구독을 먼저 얘기했어야 돼.
구독, 구독을 먼저 해야 돼요.
구독이 먼저예요?
네.
왜 제가 유튜브에 익숙지 않아서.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응, 무조건 구독 먼저.
좋아요,
네.
구독, 구독.
아 구독, 구독.